네, 지금부터 장위동 한번 보러 갈게요. 지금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어디서 내렸냐면 지금 길음역에서 내려서 103번 버스를 타고 왔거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언덕인 거 보이시죠? 여기는 언덕이고 저 옆으로 좀만 더 가서 걸어볼게요. 여기가 사실 장위동 중간 메인 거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타고 온 103번 버스가 지나가고 있고요. 여기 신호등에서 건너서 저희 사이 골목으로 들어가서 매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건 샘플로 오늘 딱 하나 매물만 보고 갈 건데요. 좀 더 시간이 되면 동네를 둘러보면 좋겠는데 시간이 안 돼서 우선은 이 사이에 있는 매물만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 GS25 편의점이 있는 거 보이시죠? 사실 이런 골목 안에 초입에 편의점이 있으면은 좀 약간 안심이 된달까? 그런 느낌이 있죠. 여기는 조금 가팔라요. 좀 내려가는 방향입니다. 네, 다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매물을 보러 가는 길인데 조금 가파랐던 길을 좀 지나서 여기는 평지네요. 동네 분위기는 뭐 조용합니다. 저녁에 한번 와봐야 되겠는데 여기 보시면 새로 지은 신축 건물이 엄청 크게 있어요. 보이시죠? 엄청 크네요. 세 동, 한 네 동? 다섯 동을 같이 지은 것 같은데 요 길 저 끝편에 있는 집이거든요. 제가 우선 네이버 로드뷰로 보고 먼저 왔는데 여기 오른쪽에 있는 집도 뭔가 생긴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자세한 건 봐야 되겠지만. 네, 여기 어린이집이 있고 동네가 주로 주택으로 돼 있는 곳과 다세대 주택으로 돼 있는 곳이 조금 보이죠. 여기 보이시면 흰색 건물로 돼 있는데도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그 위쪽 보시면 그쵸, 얼마 안 됐죠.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땅이 젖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자, 이제 돌아서 왼쪽으로 돌았거든요. 돌아서 매물 거의 다 왔어요. 얘도 지금 제가 오늘 볼 매물 맞은편에 있는 건데 새로 지은 거예요. 자, 드디어 왔습니다. 얘가 오늘 볼 매물이에요. 네, 지은 지 꽤나 오래된 건물인데 좀 약간 상태는 좋아 보이죠? 물론 목표는 신축을 할 예정이어서 이 건물은 헐 예정입니다. 코너에 있어서 사실 굉장히 넓어요. 굉장히 크고 대지 나중에 이제 오늘 미팅하는 것도 녹화를 할 텐데 대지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 지금 삥 둘러서 보시면 주택, 나머지 쪽에는 주택이 있고 지금 이 건물이 있는데 이 대지 자체는 사실 평지여서 굉장히 좋네요. 그러면 제가 아까 들어왔던 길과 조금 다른 길로 한번 나가볼게요. 여긴 조금 덜 가파른 것 같아요. 길도 좀 더 잘 돼 있고 여기 이 길이 좀 더 잘 돼 있다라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아스팔트가 새로 깔려 있는 것도 있고 옆에 노란색으로 선 칠해진 게 최근인 것 같지 않으세요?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나가는 길에 또 새로 지은 건물이 있어요. 그쵸? 그리고 이 길은 아까 길보다 훨씬 더 잘 돼 있죠. 이 길로 왔다 갔다 하실 때는 사실 새로 지은 건물도 있고 길 자체가 잘 돼 있는 것 같네요. 제 지나가면서 봤는데 여기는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. 신축 건물이네요. 여기 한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.
이렇게 근처에 신축 건물 공사하고 있으면 이 동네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. 앞으로 개발할 호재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반증이기도 하죠. 동네가 좋아진다는 것 자체가. 저기가 얼마에 거래됐는지 아니면 상속이나 증여받아서 시작한 건지 한번 알아보고 싶네요. 주소를 한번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나가게 되면 사실 이 길 자체는 되게 좋네요. 길 자체가 굉장히 이 길로 들어오기만 하면 깨끗하고, 일부러 아까 들어온 길은 좀 약간 작았고 이 길 자체는 좀 넓어요. 그래서 아까 들어온 길과 조금 약간 옆으로 해서 들어왔죠. 아까 보시면 여기 GS가 저 오른쪽에 있고 지금은 다른 쪽 길이에요. 그럼 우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저기 주소를 확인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